안녕하세요 여러분, 엔긴입니다. 오늘은 카페 장비 꿀팁 시간인데요. 오늘 여러분들의 바를 아주 편안하게 만들어 드릴 유용한 제품 하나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서스팩토리의 워터스테이션인데요. 직사각 타입이고 가로 사이즈 이백, 깊이 사백의 아주 컴팩트한 복합형 워터스테이션입니다. 제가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복합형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디포엘 기능과 워터스테이션 faucet 기능과 그 다음에 린서 기능이 복합으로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작은 공간에 이 세 가지의 기능을 쓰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에게는 아주 추천해 드리고 싶은 아이템입니다. 일단 제가 기능과 구조를 좀 설명드릴 건데요. 앞에 피처와 샷잔을 헹굴 수 있는 린서가 있는데요. 개인적으로 되게 멋있다고 생각하는 건 티 파이브로 해서 이렇게 레이저 커팅을 해놓은 린서 축이라서 굉장히 쓸 때 편리하고 그립감도 굉장히 좋아서 제품이 눌렸을 때 좀 안정감 있게 눌린다는 느낌, 그리고 세척도 굉장히 좀 잘 되는 느낌이 있어서 개인적으로 이 린서에 대한 만족도가 상당히 좋았고요. 그리고 이제 위에는 린서를 사용하고 피처나 이렇게 샷잔을 올려놓을 수 있는 서브 공간이 있고, 바로 이쪽에 디포엘 공간이 있는데요. 여기에 이 바스푼이라든지 아니면 이렇게 카푸치노 스푼 같은 거를 이렇게 꼽아서 디포엘 용도로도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정수 faucet이 이렇게 하나씩 달려서 정수물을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게끔 할 수 있고요. 서스팩토리의 가장 큰 장점은 customize라고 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께서 이 가로 공간이나 혹은 이 디포엘 공간을 좀 더 넓게 쓰고 싶다라고 할 때에도 원하시는 규격에 맞춰서 제작이 가능한 게 이 워터스테이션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그리고 다른 제품에 없는 수위 조절 밸브가 있는데요. 그 디포엘에 만약에 이 디포엘 전용 수전이 아니라 요 볼밸브를 달아주시면 자동으로 물이 흘러 들어오는 양을 조절해서 위에 디포엘 밸브가 없어도 요 밸브만으로도 디포엘을 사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공간을 굉장히 활용성 있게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수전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께서 원하시면 뭐 코브라 타입이라든지 누엘 타입이라든지 다양한 타입으로도 변경해서 옵션을 변경하실 수 있기 때문에 요즘에는 이런 수전 하나도 디자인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그 디자인 맞춰서 고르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최근에 그 마르코의 믹스 유씨 라인이 있는데 undercount로 매립형 hot water dispenser인데 타워 부분을 여기에 조금 더 구멍을 넓게 뚫어서 여기에 그 용도로도 저희가 커스텀해서 사용을 해봤는데 생각보다 고객분께서 만족도가 굉장히 좋으셨던 것 같아요. 이런 워터스테이션은 사실 없어도 그만 있어도 그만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실제로 매장에 설치를 해보시면 좁은 공간에서 굉장히 밀도 있고 활용성 있게 쓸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좀 작은 공간일수록 이런 워터스테이션을 하나를 구비를 하셔서 바리스타 분들께서 작업하신 동선이 조금 더 다양해지고 좀 컴팩트하면서도 실용감 있게 사용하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서스팩토리의 워터스테이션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궁금하시거나 만약에 구매하고 싶다고 하시면 저에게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카페 장비 꿀팁의 엔긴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